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마도입니다. 대마도의 러시아군이 이쪽으로 상륙했을 때 이런 격전지였다고 합니다.
아, 여기 저 친구분 네 명 찍어 사진 찍어드릴게요.
한국 역사에도 큰 어, 일이 되는 계기가 되는 그런 러시아군이 오는 격전지 거기에 왔습니다. <laughs> 감회가 새로 어떻습니까?
네.
<laughs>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상륙을 한 러시아 군인들을 일본군이 도와줬다. 그래서 평화 우호의 언덕입니다.
네.
선전엔 러시아 군인들의 이 이름이 다 적혀 있는 겁니다.
내 말이 아니라 나는 사진이 아닐 거예요.
실질적으로
바람에 의해서 바람결에
여기 밑에 상륙지 언덕 쪽에 잠깐만 산책했다가 돌아올게요.
여기서 하나 찍어야겠다.
따라오세요.
자, 의정동호회 이리 오세요.
의정동호회 얼른 오세요. 사진 찍게.
있는 사람들 이름?
자기도 들어와야지.
응, 이제 여기 좀 잡아주라고 하면 돼.
아, 어디 갔어? 이리 오시오.
우리 일행들 어디 갔대?
응.
정이야! 정이야!
박정희.
그냥 찍고 계속 내가 영상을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예, 사진 찍었어요. 대마도에 오시니까 어때요?
막 박아보라.
아니, <laughs> 대마도에 오시니까 좋아요?
좋아요.
네.
막 박으라고.
<laughs>
그 의식을 안, 안 했을 때 그래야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지.
네. 네.
의식을 하면은 아무렇게나 찍어 갔노.
어. 쓰시마해전 러시아병사 상륙지.
엄표는 몰라 또.
동백골.
이따 여기 해수욕장 간다겠잖아.
응. 어, 여기 이쁘네.
네.
아무나 찍어보라.
네. 찍었어요. 찍었어. 응.
자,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오, 배경 멋있다. 멋있어.
어, 다시.
<laughs> 네.
하나, 둘, 셋. 됐어.
Thank you.
달리다고.
네.
그게 다.
대마도에 온 느낌이 어떠세요?
아, 일단 공기가 좋고 방금 들린 데가 러시아하고 일본하고 그 전쟁을 치러가지고 그 일본이 러시아 그 배를 전부 다 어, 함락시켜가지고 이겼대요.
네. 응. 음. 응. 함락시켰던. 네.
이겼는데 물에 빠진 러시아군을 어, 구해줬다 해가지고
응. 여기가 평화의 동산.
이거 평화의 응?
응. 평화의 동산. 응.
평화의 동상.
네.
그게 의미가 있었어요.
예. 진짜 하늘이 맑게 나.
아, 여기서 돌아가요.
아, 정말 예쁘게 나온다.
다 왔어.
응.
다 왔어.
응, 여기가 마지막.
찍어드릴까? 어. 아따, 멋있어 보여. 멋져 보여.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셔서 그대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 연결된 게 너무.
응. 진짜 예쁘다. 아니, 나는.
아, 또 전복이랑 이런 거 많겠어.
근데 누가 안 캐잖아요.
해삼이랑. 이게 안 캐는 이유는 내가 알아요.
왜?
여기서 그 생산해서 소비가 안 되잖아.
아.
본토까지 가려면 안 되지. 경제 이론이 막혔어요. 네. 안 먹어 그런 거. 이거 잘 컸어요. 와, 다 여기 또 물질만 하면 또 나오겠어.
응.
아따 이쁘게 잘 나오네. 날씨가.
물이 다 빠져 있어요. 원래 저 앞에
문어도 있고.
새더지 말고 막 찍어버려. 그래야지.
필름이 싸요.
나 안 보는 안 보는 막 찍었지.
네.
다 일행들인데.
잠깐. 잠깐.
성게는 먹어.